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한국해양과학기술원 모영동입니다. 먼저 오늘처럼 의미 있는 자리에 제가 발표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해양수산부와 그리고 우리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7년간의 협상에 늘 정부대표단과 함께해 주신 해양수산부 해양수산생명자원과 분들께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제가 말씀드릴 해양 유전자원 부분은 접근과 이익 공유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협상이 시작되는 시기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 분들의 관심은 두 가지 질문으로 이제 축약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BBNJ가 성립이 되면 우리 연구활동, 연구개발 활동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가 첫 번째 질문이셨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익 공유가 생긴다면 그 이익 공유는 어떤 수준으로 어떻게 얼마나 많이 될 것인가라는 것이 이제 질문이셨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 질문 때문에 해양 유전자원은 마지막까지 협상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BBNJ 협정 협상의 마지막 36시간의 그 계속된 협상은 사실 해양 유전자원에 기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항상 제가 질문을 받으면 저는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지 못했는데요. 이제 해양 유전 자원에 대한 협정이 채택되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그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해양 유전자원부 제2부가 어떻게 구성되고 다른 부랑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제 구조적인 문제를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두 가지 질문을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해양유전자원은 제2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2부에 자리 잡고 있지만 해양유전자부 자원 제2부가 구동하기 위해서는 제1부의 용어 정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1부에서 주요한 해양유전자원과 관련된 주요한 정의를 갖다가 정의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2부 이제 운영 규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9조부터 16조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2부는 제5부, 제6부, 제5부 역량구축과 해양과학기술 이전, 7부, 재원, 6부 제도적 안배의 정보 공유 체계, 그리고 7부 재원 체계랑 상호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를 일단 마음에 두시고 지금부터 이제 그 각 조문별로 주요 내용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1조, 아까 제1부 제1조에는 다음과 같이 주요한 개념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제1조 3항 생명공학기술, 제1조 4항 현진의 채집, 제1조 8항 해양유전자원, 제1조 14항 해양유전자원의 이용입니다. 제1조 3항 생명공학기술, 제1조 8항 해양유전자원, 제1조 14항 해양유전자원의 이용은 생물다양성 협약 체제에서 가져왔습니다. 단지 해양이라는 단어를 넣기 때문에 이것은 합의를 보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었고 지금까지 우리가 익숙한 용어들입니다. 그런데 제1조 4항 현진의 채집은 BBNJ 협정 성안 과정에서 축조된 것인데요. 이것을 만든 이유는 접근 절차의 기준점을 설립하기 위해서 현진의 채집이라는 정의를 축조하였습니다. 그런데 UN BBNJ 협정, 앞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확실히 아시게 되겠지만 협정, 그러니까 UN 유전자원 부를 갖다가 구동하기 위해서는 이 합의된 정의 외에도 더 많은 정의가 사실 필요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디지털 염기서열 정보입니다. 줄여서 DSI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짐에도 불구하고 정의에 합의하는데 실패했습니다. 두 번째, BBNJ 표준 일괄 식별자입니다. 이것은 접근 과정, 그다음에 저희 해양 유전자원 절차 전체에서 사용되는 것인데 역시 정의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양 유전자원과 해양 유전자원 디지털 염기서열 정보에 관한 관련된 활동, 이것도 역시 한 조 전체를 차지하고 있는 정의임에도 불구하고 정의를 하는데 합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UN BBNJ 해양 유전자원 체제의 골격은 만들어졌지만 아직 완벽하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2부 해양유전자원부의 목적입니다. 제 구조인데요. 이 목적에서는 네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익 공유할 것. 두 번째, 역량 구축. 세 번째, 과학 발전 및 기술 혁신. 네 번째, 기술 이전입니다. 이것을 보시면 해양유전자원부가 단순히 이익 공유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역량 구축, 기술 이전, 과학 발전 및 기술 혁신과도 연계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연구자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셨던 분야입니다. 첫 번째 적용입니다. 해양유전자원에 대한 협상을 할 때 처음부터 가지고 당사국들이 이견을 보이고 가지고 있었던 질문입니다. 첫 번째가 시간적 범위고요. 두 번째 물적 범위입니다. 첫 번째 시간적 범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BBNJ 협정 이전에 채집했던 시료에 대해서 이익 공유가 되어야 할 것인가, BBNJ 협정이 적용되어야 될 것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당사국들이 모두 의견을 가지고 있었고요. 찬반으로 엇갈렸습니다. 그리고 약간 더 복잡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BBNJ 협정이 발효되기 이전에 채집한 시료가 있습니다. 그 시료에서 digital sequence information, 디지털 염기 서열 정보를 발효 후에 생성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BBNJ는 적용되어야 될 것인가? 즉 BBNJ가 창출하는 접근 절차와 이익 공유는 여기에 적용이 되어야 될까 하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계속적인 질문이 있었고요. 역시 협상 과정에서 가장 어려웠던 한 조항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10조 적용의 제1항은 다음과 같이 규정합니다. 첫 번째, 기본적인 범위는 협정 발효 후 채집되고 생성된 해양 유전자원과 디지털 염기서열 관련 활동입니다. 즉, 첫 번째 기본적인 시간적 범위 규정은 협정이 발효된 이후에, 그러니까 시점에서 미래로 가는 활동에 대해서 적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적 범위의 규정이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문에 보면 확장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확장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협정 서면 비준 승인 수락 시 그 당사국이 서면으로 예외를 선언하지 않은 경우 발효 이전에 채집 또는 생성된 해양 유전자원의 이용에도 적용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다시 풀어서 말씀드리면 과거에로 이 BBNJ 협정이 적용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범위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기본적인 범위에서는 대상이 활동이었는데 이제 확장에 와서는 이용이 그 대상이 됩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활동의 정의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용은 정의를 가지고 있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아직 저희가 명백하게 차별을 갖다가 구하기는 약간 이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인 경우에는 왼쪽에 MGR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채집한 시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발효 후에 채집하고 발효 후에 DSI를 생성해야 적용됩니다.
발효 전에 있었던 시료에서 역시 발효 전에 DSI를 만들었다면 이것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발효 전에 있었던 MGR을 DSI를 발효 후에 생성하면 이 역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확장 범위로 가면 발효 전에 채집했던 MGR과 MGR에서 발효 전에 DSI를 생성하더라도 여기서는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발효 전 DSI를 발효 전 채집 MGR에서 발효 후에 DSI를 생성하게 돼도 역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서면으로 그 당사국의 의사를 표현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 BBNJ의 적용 범위는 상당히 넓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물적 범위입니다. BBNJ가 논의되기 시작부터 어류, 특히 어류는 여기서 제외되어야 된다는 주장이 강렬했고, 여기에 대해서는 당사국들이 상당히 비슷한 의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10조 적용 물적 범위에서는 다음과 같이 규정합니다. 관련 국제법에 의하여 규제되는 어업과 어업 관련 활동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리고 어업과 어업 관련 활동으로 획득된 것으로 알려진 어류와 그 밖 해양생물 자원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합의가 됐습니다. 단 그 어류가 이 부에 따른 정의에 따른 이용의 대상이 될 경우에는 그 어류와 해양생물 자원에 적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말씀드렸던 국가관할권 밖 지역 해양 유전자원 관련 활동입니다. 제11조에서 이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국가관할권 바깥의 지역에서 해양 유전자원 관련 활동이 어떠한 규칙에 따라서 일반적으로 다루어져야 되는, 행해져야 되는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지리적 평등이 있고요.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불리한 국가도 이러한 활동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국제협력을 장려하고 정보공유 체계 운영을 위한 협력을 하여 의무를 주었고, 그다음에 주권적 권리 주장 행사 불인정, 그다음에 개발도상국의 이익과 필요에 대한 특별한 고려를 할 것, 그다음에 평화적 목적만을 위해서 수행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일반적인 규칙입니다. 그런데 이 제11조에 있어서 가장 큰 의미는 digital sequence information을 해양 유전자원과 같은 지위로 끌어올렸다는 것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BBNJ 정부 간 마지막 정부 간 회의가 올해 3월 달에 있었는데 그 3월 바로 전에 12월 달에 생물다양성 협약과 나고야 의정서 당사국 총회와 당사국 회의가 있었습니다. 거기서도 여전히 digital sequence information, 더 디지털 염기 서열 정보는 그 법적 지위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UN BBNJ 협정에서는 digital sequence information을 해양 유전 자원과의 거의 버금가는 지위로 올렸기 때문에 앞으로 이 결과는 앞으로 있을 나고야 의정서와 생물다양성 협약 총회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에 통고입니다. 제12조 통고입니다. 아마 이 조항들이 저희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을 포함해서 우리 국립해양생물자원관 그리고 많은 연구기관 연구자들께 영향을 미치는 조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통고는 1차, 2차, 3차 통보로 구성됩니다. 물론 이제 1차, 2차, 3차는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붙인 이름이고요. 첫 번째 제1차 통보는 언제 이루어지냐면 채집 6개월 전까지 이루어져야 됩니다. 또는 현지 채집 전 가능한 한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데요. 아래 저기 제가 적어놓은 정보를 정보 공유 체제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보의 성격을 보면 수행되는 채집의 목적, 그 다음에 연구 주제, 그 다음에 어디에서 할 것인지 지리적 지역, 그 다음에 선박의 정보, 그 다음에 프로젝트 책임자, 그 다음에 그 기관 명칭, 그 다음에 언제 처음 그 탐사 수역에 들어갈 것인지, 그리고 언제 나올 것인지, 그리고 개발도상국의 연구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자료들은 앞으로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이 계획에 대해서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1차 통보를 정보공유 체제에 하게 되면 정보공유 체제는 BBNJ 표준 일괄 식별자라는 것을 자동적으로 생성하게 됩니다. 현지 채집이 끝나면 이제 제2차 통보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가능한 한, 그러니까 이용 가능한 즉시, 그러니까 가장 빨리 혹은 현지 채집 후 1년 이내에 정부 공유 체제에 BBNJ 표준 일괄 식별자, 아까 정부 공유 체제가 자동으로 생성했던 그 일괄 식별자에 첨부하여 통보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 드는 내용은 협상 과정에 있었던 ex situ의 있었던 통고 성격과 흡사합니다. 일단 DSI가 해양유전자원과 그 DSI가 어디에 기탁되고 보관될 건지를 갖다가 이제 알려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채집 과정에서 얻었던 정보, 경도, 위도, 수심, 그리고 지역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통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범위에서 수행 활동에서 얻어진 결과 역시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1차 통고 시에 제출했던 자료 계획, 만약에 그 자료 계획에 변경해야 될 사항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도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3차 통보입니다. 3차 통보는 좀 더 연구, 개발 그리고 상업화에 관련된 것입니다. 일단 이 DSI와 MGR이 상업화 또는 그 연구의 대상이 되는 경우 가능한 한 빨리 출판, 특허 취득과 같은 이용의 결과를 갖다가 실행 가능한 법인에서 내도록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용 대상이 되는 원시료가 어디에 있는지, 그 다음에 상품화가 되었을 경우 상품 판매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상품을 앞으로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에 대한 이용 가능한 정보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특히 수장고의 의무와 관리 방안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장고는 두 가지 의무를 UN BBNJ 협정 체제하에서 가지게 됩니다. 첫 번째가 보고입니다. 보고 의무입니다. 보고 의무는 격년으로 해양 유전자원과 DSI에 대한 접근을 집계해서 보고서로 준비하고 열람하도록 접근 이익 공유위원회가 열람할 수 있도록 하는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관리 의무도 있는데요. 이 관리 의무는 국가 관할권 한계 밖 지역에서 얻은 해양자원, 유전자원과 거기서 생성된 digital sequence information은 그 한계 밖에서 유래한 것으로 인지되도록 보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BBNJ 협정 하에서는 수장고는 이러한 보고 의무와 관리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이 수장고는 이러한 관리 과정에서 또 접근하는 해양 유전자원에 대한 접근과 digital sequence information의 접근에 다음과 같은 합리적인 조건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해양 유전자원의 물리적인 완성을 위한 보존을 위해서 필요한 조건을 갖다가 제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바이오 수장고 등의 유지를 위한 합리적인 비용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또 역시 자료 또는 정보에 대한 접근을 제공하기 위한 합리적인 비용을 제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관심이 많으셨던 이익 공유입니다. BBNJ 협정 협상 과정 중에 가장 어려웠고 컸던 문제 중에 하나가 과연 이익 공유의 법적 근거가 무엇인가입니다. 그 해양법 협약에서 이익 공유의 법적 근거를 갖다가 어디서 찾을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개발도상국과 선진국의 의견이 갈렸고요. 마지막까지도 그 의견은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원칙, 해양법 협약상의 원칙에 의해서 이익 공유 의무를 창설하지 않고 제14조 1항을 창설해서 이 항에서 이익 공유를 해야 한다라고 함으로써 정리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아마 개발도상국은 여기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일부 국가들은 인류 공동유산의 원칙에 근거하여 제14조 1항이 창설됐다고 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국가들은 14조 1항은 합의에서 만들어진 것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세부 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이익 공유는 두 가지 형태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비금전적 이익 공유이고 두 번째는 금전적 이익 공유의 형태입니다. 네, 비금전적 이익 공유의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료와 시료 모음에 대한 접근이 비금전적 이익 공유의 형태가 됐고요. 그다음 digital sequence information에 대한 접근, 과학 자료에 대한 공개, 그리고 BBNJ 표준 일괄 10역자에 첨부된 통보에 포함된 정보를 공개할 것, 그다음에 해양 기술을 이전할 것, 그다음에 재정 동원을 하거나 또는 연구 기회를 만들어서 개발도상국에 대한 역량을 구축할 것, 그리고 개도국 과학원, 그러니까 과학 연구기관, 그다음에 과학자들을 위한 과학기술 협력을 증진할 것, 그리고 마지막에 접근 이익 공유의 권고를 고려하여 당사국 총회가 결정한 다른 형태의 이익입니다. 결국 이러한 형태가 있지만 이 형태는 당사국 총회의 결정에 따라서 계속해서 발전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익 공유입니다. 금전적 이익 공유입니다. 금전적 이익 공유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첫 번째, BBNJ 이행 협정이 발효되면 각국은 당사국으로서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행 협정의 당사국으로서 참여하게 되면 각 당사국은 분담금이라는 것을 내게 됩니다. 그 분담금은 유엔이 정한 비율에 따라서 하게 되는데요. 이 각국이 내게 된, 각국 모든 국가가 아니라 이들 중 선진국들은 자국이 내기로 결정된 분담금의 50%를 연례 기여금으로 내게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 금전적 이익 공유입니다. 물론 아직 어느 국가가 선진국인지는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연례 기여금은 계속 유지되는 것이 아니고 다음과 같은 단계별 지불금, 일정 비율의 상품 판매 수익 일정 비율의 지불금, 당사국 활동 수준에 따른 차등 수수료, 당사국 총회가 정한 다른 형태의 금전적 이익이 결정되는 순간 이 선진국의 연례 기여금은 멈추게 됩니다. 이때 한 당사국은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금전적 이익 공유를 4년까지 유예를 요청할 수 있는데요. 이 유예를 요청하는 동안에는 이 연례 기여금은 계속해서 부담하게 됩니다. 자, 이 금전적 이익 공유의 형태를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단계별 지불금은 아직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논의되었던 과정에서 나왔던 아이디어를 보면 대부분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채집하러 갈 때 일정 금액을 내고, 두 번째 DSI를 만들 때 일정 금액, 연구 결과가 나오면 일정 금액, 그 다음에 상품화 직전에 일정 금액, 그 다음에 상품화가 되고 나면 일정 금액을 내도록, 그래서 단계별로 내도록 하는 것이 지금까지 나타났던 아이디어, 생각들이고요. 그 다음에 단계별 지불금은 상품 판매 수익의 일정 비율의 지불금은 상품은 이제 판매가 되면 그 수익에 대해서 일정 비율을 내게 되는 로열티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품 수익을 어떻게 결정할 것인지, 그리고 수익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정확히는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당사국 활동 수준에 따른 차등 수수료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그 BBNJ에서의 해양 유전자원 관련 활동이 10이라면 10이고 또 다른 국가의 활동이 1이라면 저희는 그 국가에 비해서 10배의 차등 수수료를 내도록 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활동을 과연 어떻게 정량화할 것인지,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조사선의 수를 기준으로 할 것인지, 또 조사선이 항차를 몇 번 하는 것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지적재산권이 몇 개가 나오는 것인지 할 것인지, 또는 종사자 수로 할 것인지, 또는 그 국가가 가지고 있는 연구기관의 숫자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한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역시 당사국 총회가 정한 다른 형태입니다. 이 당사국 총회에 정한 다른 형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금전적 이익에 있어서는 의사결정에 특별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BBNJ 당사국 총회에서 의사결정은 원칙은 총의에 의하는 것입니다. 컨센서스에 의하는 것인데, 컨센서스에 실패했을 경우에는 3분의 2로 참여하고 투표하는 당사국들의 3분의 2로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금전적 이익 공유의 형태를 결정하는 당사국 총회의 결정에 있어서는 첫 번째, 총의로 컨센서스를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의가 실패할 경우에는 참석하고 투표하는 당사국들의 4분의 3의 다수결에 의해서 이루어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두 가지 질문, 해양과학조사, UN BBNJ가 협정이 이루어지면 해양과학조사와 우리 연구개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익 공유는 어떠한 형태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표를 마치면서 말씀드리면 새롭게 만들어진 유엔 해양법 이행협정 BBNJ의 해양유전자원부가 인간의 해양에 대한 지식의 추구, 그 다음에 과학적 혁신, 그 다음에 개발에 장애가 되지 않는 방향으로, 저해하지 않는 방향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